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보세라닙 임상 결과가 나왔는데 비소세포 폐암하고 이제 담낭암에 대해서 예, 완전히 관해 관찰 어, 할 수 있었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상당히 뭐 긍정적인 내용이죠. 어, 상당히 좋은 내용이다. 근데 음, 글쎄요, 저는 이렇게 다 읽어봤는데 어떤 내용인지 뭐 이런 내용 한번 유튜브에 이 정확하게 이 주식 전문가가 아니라 이런 쪽에 좀 전문가분들의 좀 얘기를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있고 그다음에 모르는 내용이 많아서 아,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그리고 이게 이 기업에 얼마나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 음, 예, 그런 것은 예, 주식 전문가가 아니라 네, 좀 관련된 분들의 어, 지금 의사분이시라든지 네, 그쪽으로 좀 통해서 어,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근데 뭐 이게 중요하고 이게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었다라고 하면 많은 투자자들이 상당히 매수를 많이 하지 않았을까. 그 매수를 많이 했으면 주가가 예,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일단 흐름을 좀 볼게요. 오늘 역시 개인이 상당히 좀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것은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기관과 외인, 자, 상당히 또 많이 매도를 했고요. 시간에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에서, 그러니까 오늘 모습에서, 자, 이게 과연 오늘 증시가 좋지 않아서 그리고 증시가 밀리는, 예, 그것 때문에 올라가지 못했다, 그렇게 봐야 할지. 근데 주가라는 것은, 음, 어느 정도 이제 관리가 되면 증시가 좋지 못해도 상승할 수가 있죠. 그렇죠? 자, 그럼 분봉상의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상에서 자, 어떠한 흐름이 있었는지 좀 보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좋은 기사 내용이 하나 나와서 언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갭상승 이후에 예, 아주 짧게 상승. 자, 이걸 봤을 때는 시장하고 상관이 없다. 이걸 봤을 땐 제 생각에는 시장과 무관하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때는 시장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안 좋았을 때는 네, 여기 근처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시장 때문에 안 좋았다라기보다는 그냥 이 주가가 이 상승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매수에 대한 부분이 좀 상당히 부족했던, 예, 그렇게도, 어, 좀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 나와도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의견과 매수를, 예, 하는, 예, 거기에 있어서 좀, 어, 주식이라는 게 기업에 대한 어떤 투자, 그쵸? 기업 투자가 아니라 말 그대로 주식은, 예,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주식으로만 봤을 때는 어떻다? 네, 지금 올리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약하다 라고 그냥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많은 경험이 있으시죠. 에이치엘비가 어떤 호재가 나왔을 때, 좋은 기사거리가 나왔을 때, 예, 못 올라갔었던 적이 꽤 있습니다. 그러나 올라갔던 경우도 있죠. 그죠? 그게 어떤 내용이 좋아서, 어떤 거는 내용이 상당히 좋아서 올라갔고, 어떤 내용은 별로 안 좋아서 안 올라갔다. 글쎄요, 그거는, 네, 그 기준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기준이 뭐 매출에 연관이 되는 것인지, 또는 그 매출과 상관없이, 예, 그냥 내용으로만 봤을 때는, 어, 주가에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내용이었다. 뭐 이런, 어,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어, 무엇이냐. 어떤 기사가 나오고 어떤 호재가 나와요. 호재가 나왔을 때 바로 가는 게 아니다. 호재가 나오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다음에 상승하더라. 호재가 나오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상승하더라. 물론 바로 올라간 적도 있지만, 그죠? 그리고 지금 위치상으로 보셔야 돼요. 제가 정확한 내용과 정확한 날짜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아마 기억을 하실 수 있어요. 밑에 비슷한 위치에 호재가 나오는 것, 그쵸? 비슷한 위치에서 호재가 나왔다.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 분봉상에서도 어, 확인하셨지만 시장 때문에 이게 빠진 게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쵸? 그건 분명히 분봉상에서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 이 모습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좀 말도 안 되는 얘기이긴 하지만 갭으로 뛰었죠. 뭐 호재로 인해서든 뭐 어떤 의미, 그러니까 어떤, 어, 내용 때문에 올라갔던 갭으로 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 예, 잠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만 왔다 갔다 하다가 바로 빠진다. 이게 뭐죠? 여기에서 올리지 못한다. 수급이 약하다. 아, 올리기는 그렇다. 세력이든 개인이든 누구든 큰손이든 누구든 아, 여기에서 올라가는 모습이 약했다 라고 그냥 봐야 돼요. 그래서 저는 빠졌다. 또는 이 자리가 매물이 많다. 그러니까 저항이죠, 저항. 저항에 대한 위치가 워낙 강하다. 올라가면 매도, 올라가면 매도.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였죠? 확인된 게 뭐다? 그죠, 여기 지지와 저항이다. 또 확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다. 이 위치가 뭐가 뭔지, 여기에 왜 이런 모습이 나오는지는 모른다. 모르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캔들이 없을 때 그냥 이 과거의 캔들 보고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면서 여기가 저항이 된다, 지지가 될 것이다, 이제 그게 정확하지 않, 않아도 기준을 잡는 거죠. 그 기준을 잡고 그 기준에 있어서 나중에 확인하면 돼요. 아, 여기가 돌파가 나오는구나. 그쵸? 돌파가 나와도 여기는 저항이다. 저항인데 돌파가 나오면 아, 추가 상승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분석을 해 나가는 거죠. 근데 지금은 돌파가 나왔다. 만약에 그거는 제 기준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그냥 한 번에 돌파했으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죠. 아, 여기 저항이니까 저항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면 추가 상승 나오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제 기준으로 보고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파하면 여기가 무슨 저항이야. 바로 뚫었네. 아니면 그냥 올라가는데 이건 저항, 저항이 아니지. 아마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강조하는 것은 이거죠. 확인이 됐다, 두 번. 그리고 여기는 갭으로도 띄웠어요, 오늘. 갭으로도 띄우고 상승이 안 나왔다라는 것은 강한 저항은 맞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저항은 자꾸 우리가 확인이 된다. 그럼 여기를 돌파했을 때는 뭐 한다? 예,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한 번 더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 라인대를 만약에 이 캔들이 나오고 나서 기준을 잡았다라고 하면 의미가 없어요. 뭐 어떤 의미? 이 상승에 대해서. 그러면 전에도 제가 한번 확인을 했지만 구만 육천 원과 구만 팔천 원 사이를 자, 삼십 분 봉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 자리의 돌파, 한 오 분봉에서 보면 더 자세하겠지만, 자, 여기 볼게요. 구, 어, 날짜가 칠 일입니다. 자, 칠 일 여기죠. 구만 육천 원대하고 이 자리에요, 여기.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가 구만 육천 원, 구만 칠천 원, 구만 팔천 원 여기죠. 딱 이 자리. 여기를 보시면, 자, 여기 처음에 올라가는데 어떻게 돼요? 예, 저항이에요. 저항이 생기고 밑으로 밀렸지만 어떻게 지지받고 돌파하니까 수급이 붙고 쭉 올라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자, 이렇게 돌파가 나와서 수급만 붙어주면 올라갈 수 있는 저항 자리는 맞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이냐. 그냥 단순하게 어, 오늘 호재가 나왔는데 왜 이럴까? 이해가 안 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 네, 이 내용을 좀 가지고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예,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왜 못 갔는지를 예, 이 내용 때문에 알으셨다. 그러니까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근데 여기와 같이 아, 확인이 됐다. 저항이 여기를 돌파하니까 이렇게 상승도 나올 수 있고 나오는구나 라고만 보시면 이 자리에 대한 위치는 어느 정도 이제 충분히 파악이 되셨다라고 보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은 뭐라 그랬죠? 제가 여기? 네, 여기. 여기는 개인들이 최저점이다, 단기 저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위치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개인이 매수를 계속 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고, 또 뭐가 있죠? 시장이 안 좋은데 올라가지는 못했다. 시장 때문에 못 올라간 건 아니지만 시장이 안 좋은데 이 자리를 지켰다. 이건 의미가 있어요. 못 올라간 거는 아, 시장 때문이야. 근데 분명히 분봉상에 봤을 때는 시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쵸? 그건 인정, 그러니까 그건 확인하고, 인정이 아니라 예, 확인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종가상에 봤을 때는 시장 때문에 밀렸다가 아니라 시장에 비해서 이 자리를 잘 지켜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저는 예, 그렇게 보는 게 더, 어, 좀 정확하지 않을까. 그리고 시간 외에도 많은 건 아니지만 시간에 밀리지 않았다. 예, 이것도 또한 지지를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서 어, 갭 상승을 하고 빠지긴 했지만 갭 상승했다라는 건 뭐다? 돌파의 의지는 있었다. 다만 예, 수급이 따르지 못했다. 그리고 호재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이 호재가 좀 큰 의미를 예, 두지 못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밀린 거에 있어서, 상승하지 못하고 밀린 거에 있어서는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그래도 이 자리를 그냥 지키고 있다. 부정적으로 보고 조금 어렵게 또, 어, 좀 불안한 상황에서 이 종목을 바라볼 때는 어디다? 예, 이런 자리가 깨지고 나서, 깨지고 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어, 생각을 하셔야 되지, 지금 이렇게 보이는 자리와 보이는 내용 충분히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어, 분석이 되는 상황에서는 저는 그렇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 이 에이치엘비는 가장 제 생각에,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좀 위험한 것은 그냥 갭 하락이에요. 예, 제가 이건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갭 하락에 대한 내용만 일단 나오지 않으면 얼마든지 대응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갭 하락에 대해서만 나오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